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태권도학과 일칠학번 김수진입니다. 대학 입학 후 품새 선수 활동을 하다가 스포츠계에 비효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를 해결하고자 스포츠 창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드리밍 포디움이라는 창업팀을 운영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 경기도 대학생 창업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광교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에 입주하여 현재 창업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체육을 전공하며 스포츠계에 많은 비효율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중 하나가 선수들의 훈련과 컨디션 데이터를 수기, 즉 아날로그로 작성한다는 점이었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아이티라는 것을 알게 된 순간부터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희 드리밍 포디움은 운동선수들이 시상대에 오르기 위해 노력하는 모든 순간을 응원한다는 뜻이며, 아이템은 운동선수를 위한 컨디셔닝 및 트레이닝 데이터 훈련일지 앱 서비스입니다. 훈련 및 선수관리 시스템이 열악한 아마추어 스포츠 현장에서 우수한 인재를 육성하고 효율적인 훈련을 돕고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capstone 디자인 프로젝트를 통해 이 문제를 정의하고 검증하는 절차를 약 삼 개월간 가졌습니다. 이후 저희는 기획과 개발에만 착수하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많은 아이디어들이 그러하듯 개발자 팀원을 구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찰나에 Start Up the Dream 공모전을 보게 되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여 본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사 주에 걸쳐 아이디어 구체화 및 서비스 기획에 대한 교육을 듣게 되었습니다. 현업에서 쓰이는 프레임워크를 비롯해 유엑스, 유아이에 대한 기초 교육 및 사업 확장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고, 이후 교육 내용을 체계화한 것을 바탕으로 피티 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이 피티 발표 영상을 통해 저희 아이디어에 관심을 보이게 된 개발자 팀원이 현재 팀에 합류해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내적인 소통과 사용자 경험을 수집하고 분석해 이를 개발팀에 전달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운동선수라는 특수한 층을 위해 서비스를 만들다 보니 실제 현장에서 어떤 페인 포인트가 있고 어떤 니즈가 있는지를 시-, 찾아내고 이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를 수집하고 분석해 서비스에 어떻게 녹여낼지를 고민한 뒤 개발팀에게 전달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태권도 전공자로 기술에 대해서는 무지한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티 창업을 결심하고 프로그래밍과 기술에 대한 경험과 지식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때 때마침 Start Up the Dream 프로그램의 일 차 교육에서 아이템 구체화 및 기획에 대한 전반적인 교육들을 실시하면서 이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 있었고, 어, 프로그래밍 동아리인 멋쟁이 사자처럼을 통해 프로그래밍과 기술 개발의 협업의 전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운동선수들의 데이터를 그냥 수집하겠다라는 아이디어만 있었다면은 이거를 이제 어떤 화면에서 수집을 하고 어떤 버튼을 통해서, 어, 입력을 받은 다음에 이걸 어떻게 화면으로 보여주겠다라는 이 아이디어를 디자인을 해서 실제로 시각화하는 것까지 교육을 받았고, 이제 이를 개발의 직전 단계까지 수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현업에서 쓰이는 프레임워크인 피그마나 미로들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고 그리고 어떻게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지를 배우는 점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개발팀과 협업을 하며 가장 중요하게 배운 것이 바로 앞으로의 로드맵과 우리 서비스가 갖는 가치에 대해서 함께 공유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개발자들이 실제 실무를 하는 사람들이지만 단순히 프로그래밍을 하는 사람들인 것이 아니고, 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사용자들한테 가치를 줄 거고 어떤 로드맵을 가지고 있다를 개발자들과 함께 공유를 해야지만 우리 서비스가 사용자들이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서비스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차 교육에서 이론으로 배웠던 애자일 개발 방식에 대해서 현재 실무에서도 적용을 하고 있는데, 이 개발 우선순위를 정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몸소 깨닫고 있고, 또한 사업의 효율성과 성장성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것임을 느끼고 있습니다. 처음 아이티 창업을 결심했을 땐 개발 지식과 협업에 대한 경험이 부족한 비전공자라는 것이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협업에 돌입하고 보니, 어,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비전공자는 현장에 대한 깊은 이해와 창의성을 바탕으로 솔루션을 제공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산발적으로 제시된 아이디어를 전공자들과 함께 의논하며 체계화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전공자와 비전공자가 원활한 소통과 협업이 가능해야 한다는 점이며, 이를 위해서 기본적인 개발 지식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교내 프로그래밍 전공자 학생들을 매칭해주는 후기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많은 초기단의 창업팀들이 개발자를 구하는 데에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본 프로그램에서는 창업팀의 아이디어와 로드맵에 대해 발표를 갖고 이 자료를 통해 개발자를 매칭하다 보니 우리 사업에 대해 관심을 가진 개발자들과 빠르게 개발에 돌입할 수 있었습니다. 서비스의 전반을 경험한다는 것이 가장 소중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뭐 씨에스, 마케팅, 기획 등과 같이 이제 모든 직무에서 중요하게 작용하는 것이 서비스에 대한 거시적인 이해인데, 이를 이해하고서 다양한 직무들을 수행한다는 것이 가장 소중하고, 그리고, 어, 앞으로 진로에 있어서도 이 거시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직무를 수행한다는 것이 가장 소중한 자산이 될 것 같습니다. 개발 업무는 절대 혼자서는 할 수가 없기에 협업 경험을 쌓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업무 방식과 소통 방식에 대해 효과적으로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만약 아이디어가 있다면 이를 작게라도 구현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지식은 이것이 이론으로만 존재할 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구현할 수 있을 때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이디어가 있다면 작게라도 빠르게 아이디어를 구현해보기를 추천합니다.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의 프로그램은 비전공자 학생이 아이티 창업에 대해 갖는 많은 걱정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기획과 개발에 대한 교육, 실무자와의 멘토링, 피칭, 개발자 매칭까지 초기 단의 창업팀에게 단비 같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